자, 오늘 7월 16일 용산이고요. 제가 손을 다쳤어요. 그래서 저희 지원팀 나와서 가스 누설 현장, 누설 수리 탐지부터 수리까지 진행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현장에 도착을 하였고요. 그건 가스 마지막으로 넣은 게 언제쯤? 7월 1일이고 지금 7월 16일 정도 됐는데 현재 압력은 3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가스랑 질소가스를 주입을 해서 압력을 높인 다음에 누설 부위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를 넣고 있는데, 근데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냉매 오일 자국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누설 탐지기를 한번 가져다 대볼게요. 여기 지금 기름들이 많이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누설 탐지기로 여기저기 막 찍었거든요. 근데 안 나와. 근데 여기 틈새 있죠. 틈새를 또 찍어보니까 밑에서 이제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를 조금 분해를 해야지 어디서 누설이 되는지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저기 안에를 분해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맨날 좀 쉬운 것만 걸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쪽 안쪽에서 일단 가스가 새고 있었고요. 여기 팬모터 blower 이거 뺐고, 와, 이거 처음 빼봤어요. 그래서 이제 어디서 새지 해서 다 이것도 다 잘랐어요. 여기 안쪽에 보면은 얘 좀 뭔가 색깔 이상하지. 얘 요거 여기서 새고 있어요. 거품을 뿌리잖아, 안 나온다. 잠깐만요. 거품 한번 뿌려볼게요. 잘 안 돼요. 내가 손을 갖다 대잖아. 여기에요, 가스. 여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가 좀 마모가 됐죠. 왜 마모가 된지 모르겠어. 뭉툭하더라고요. 여기를 용접을 해서 수리를 해보겠습니다.